돌아. 유토리. 아구 이뻐 뚱땡이. 아구 이뻐라. 아구 이뻐라. 우리 토리. 아구 이뻐라. 여기. 아구 이뻐라. 아구 이뻐라. 아구 이뻐라. 우리 토리. 아구 이뻐라. 아구 이뻐. 아구 이뻐. 아구 이뻐. 아구 이뻐. 뚱땡이. 뚱땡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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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뚱땡이. 아이고 좋아. 아이고 좋아. 아이고 좋아. 아이고 좋아. 아이고 이뻐라. 우리 뚱땡이 이뻐 죽겠네. 얼굴은 되게 말랐죠? 그렇지 않은 몸. 흉. 벵이야! 유벵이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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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잘생겼는데? 그렇지 않은 몸. 벵이야! 벵이야! 대답 좀 해. 과묵한 척 하지 마. 벵이야! 벵이야! 벵이 졸려? 과묵한 척 하시는데요? 벵이 오빠, 과묵한 척 하시는데요? 뭐 배고파요? 배 배고파? 배 배고파? 배 배고파? 배 안 고파? 뭐 줄까? 뭐 줄까? 뭐 줄까? 뭐 먹을까? 뭐 먹을까? 배 뭐 줄까? 뭐 참 이런 거 줄까? 간식? 뭐 줄까? 어. 자, 일단 오늘은 내일 줄게. 너는 뭐 하세요, 거기서? 갑자기? 넌 뭐 하세요? 넌 뭐 하세요? 안 더우세요? 아줌마!